술을 먹어보자고. 짜잔! 다. 아, 오늘 근데 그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왜 좋지? 못 볼 것 같았던 단풍을 봐서 그런가? 가을은 가을이요. 난 가을을 타나봐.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연이에요. 오늘은 포천 아버지의 숲으로 갑니다. 조개구이를 해먹고 싶은데 빨간 조개는 없어요?
빨간 조개는 없어요.
아,
얘는 모시조개 백합.
모시조개 백합, 전복, 그쵸?
아니면 예, 전복 구워 먹어도 맛있지 않아요? 아니면 새우, 아니면 홍합, 홍합 이런 거 다 구워 먹어도 돼요.
새우 맛있죠? 음, 뭘 구웠을 때 제일 맛있어요?
얘가 싸면서 제일 저렴할 것 같아.
얘요?
아, 얘는 비싸고.
백합?
응.
아, 그럼 백합으로 주세요.
만 원어치 할까요?
네.
얘도 몇 개 넣으실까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얘도 많이 준 거예요. 근데 한 개에 오천 원인데
감사합니다.
그래도 얘도 다섯 개만 넣으면
<laughs> 감사합니다. 아, 홀린 듯이 사버렸네. 이쪽에 의정부 통닭 진짜 맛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추천합니다. 벌써 이뻐. 어우, 아버지의 숲이 가을에 대박인 것 같아요. 단풍나무가 예술인데요? 아니, 어떡해, 너무 좋잖아. 여기는 가, <laughs> 강이 흐르고요. 푸릇푸릇한 나무들 좀 보세요. 푸릇푸릇, 빨강빨강, 노랑노랑. 진짜 좋다. 여기가 제 자리예요. 따사로운 햇빛도 들어오고요. 주변에 나무도 이렇게 펴있고요. 사이트와 사이트 사이는 또 작은 나무들로 가려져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하답니다. <laughs> 해도 샀지롱. 영화 속 한 장면 같은데요? 소리 너무 좋다. 짐 옮기기 완료. 둥지가 되어줘. 뚝딱. 아, 너무 너무 잘하잖아. 독? 완벽하잖아. 오, 아, 단풍, 단풍 꼭 구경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네요. 오늘 점심은 부대찌개입니다. 바로 밥부터 먹어보자고. 밀키트로 가져왔어요. 저희 동네가 의정부지 않습니까? 의정부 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야? 부대찌개지. 그래가지고 평소에도 많이 먹는 해롱골이라는 곳에서 일 인분을 포장해왔어요. 어, 금방 하겠는데 오늘은? 가스 있구나.
야, 밀키트가 최고네. 이렇게 간편하게 끝난다고? 개쫄탱? 다른 집 라면사리. 아, 삼 분 더? 언제 열렸지? 저희는 이제 고수니까요. 텐트를 바로 쳐줍시다. 풀 깎는 건가? 한번 먹어볼까? 텐트도 똑딱 쳤죠? 이제 고수라고 불러주세요. 이 정도 했으면. 음, 야, 이거는 맛 안 봐도 되지. 너무 맛있다. 한쪽. 이번에 다이소에서 또 추가 쇼핑을 했거든요. 담요스. 겨울을 준비해야죠. 그리고 깨지지 않는 와인잔까지. 이것도 하나의 자연의 소리라 생각하고 드셔볼까요? 당면 뿌니까 먼저 건져내고 먹겠습니다. 뭐 먹지? 오늘은 후레쉬와 청하를 사왔거든요. 저녁에 조개구이를 먹을 거니까 청하는 밤에 먹고 참이슬 먼저. 너무 시끄럽죠? 그냥 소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어, 노, 노, 노래소리 아 라고 생각하면서 짠. 아우, 짭조름한데? 어, 너무 시끄럽다. 아니, 안 시끄러워. 맛있겠죠? <laughs> 음, 확실히 의정부 부대찌개는 그 특유의 맛이 있다니까? 전 의정부 토박이로서 알 수 있어요. 야! 음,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감사하고요. 짠! 음, 어떡해. 시끄러워. 안 시끄러워. 괜찮을란가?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예쁘니까.
맛있다. 두부스 뽀얀 것 좀 보세요. 아. 음. 자, 술을 한잔 할 시간. 빨리 먹어야 돼. 짠! 아으. 아으. 아, 기분 오늘 왜 이렇게 좋지? 끝났나 봐. 이렇게 조용할 수가. 새소리도 들려요. <laughs> 그렇다면 한 입만 더 먹을까? 여러분들은 요 네모난 스팸 같은 햄과 이 길쭉한 소세지 중에 뭘 더 좋아하시나요? 아, 정말 최대의 고민, 인생 최대의 고민인데 더 맛있는 건 네모난 햄. 하지만 새로운 느낌은 길쭉한 햄. 먹을 때마다 어, 새로워. <laughs> 짠! 음, 진짜 맛있다. 언제 또 이렇게 혼자 야무지게 햄을 많이 먹겠어. 취했니? 찌개가 푹 졸아졌으니까 아, 원래 이거까지 먹을 순 없잖아. 방금 이렇게 슉 날라갔거든요? 양심껏 요건 버리겠습니다. 아무리 막 급해도 그거까지 먹진 않아요. 아, 나 이거 까먹고 먹을 삘인데. 아무튼 찌개가 졸여졌으니까 부대 볶음인 것 마냥 술을 먹어보자. 짜잔! 다. 아, 오늘 근데 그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왜 좋지? 못 끌 것 같았던 단풍을 봐서 그런가? 가을은 가을이요. 난 가을을 타나봐. 아, 죄송합니다. 또 웃는다. 후. 자, 술을 마셔볼까? 좀 빨라. 괜찮아. 음. 야, 진짜 맛있다 근데. 이 역시 부대찌개는 의정부. <laughs> 저는 지역부심이 좀 있어요. 누군가 막, 어, 거기 부대찌개? 이러면, 어, 맞아. 시골 아니야? 이러면 발끈해가지고, 뭔 소리니? 멱살 잡기 직전까지 몰락하죠. 하하. 음, 역시 술 취하니까 더 맛있어. 술은 미각을 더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건가요?
어쩜 이렇게 맛있지? 허허. 여러분, 소주 좋아하시나요? 저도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캠핑을 좋아하면서 이제 소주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이야. 저의 술 친구들이 많겠죠? 아주 완벽해요. 이 휴지거리가 여기 있는 것보다 아띠리링 조명이 있는 게 감성적이지. 감성 못 놓치거든. 자꾸 웃을까? 왜 술만 마시면 웃을까? 기쁜가 보다. <laughs> 오케이. 행복하니까 짠. 아유. 김치랑 싹 해갖고. 음, 너무 맛있다. 두부도 한 입 먹어줄까? 네. 음, 두부. 해야 할 일. 조개 해감하고 단풍 구경해. 텐트 치고 그 전에 설거지. 응! 행거도 만들어야 돼. 제가 행거 샀거든요. 그래. Do you think about me? 수건수건 가져올까? 좀 됐지 않나? 어, 터졌어. 괜찮다. 안개였나? 생각이 멈춰버렸어. 뜯자. 날카로운 자식이 있나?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대망의 새로 산 행거 까는 날. 제가 캠핑 처음 했을 때 행거를 설치하고 개빡쳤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는 안 해봤는데요. 또 요리하고 뭐 할 때는 이 행거가 필요하대? 그래서 하나 사봤습니다. 우와, 오케이. 이거잖아? 오. 아, 진짜 벌써 짜증나요. 근데 이게 풀어야지. 아, 어, 오. 이렇게 돌린다면? 아! 그래. 어, 좋아. 야, 쉽다, 이거는. 오! 역시 힘이 다가 아니라니까? 하하.
일 단계 끝. 이렇게 쓰면 안 되나? 나 이렇게 쓸래 그냥. 되게 좋아요. 설치를 할 필요가 없어요. 밑으로 달면 나사를 쪼야 돼, 쪼야 되는데 어, 나 이렇게 쓸래. 나 나사 안 쪼여. 유레카! 끝! 제가 저번에 했을 때는 왜 그렇게 고군분투했냐면 살면서 행거라는 걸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지 원래는 그렇게 찌밥이 아니다. 사실은 잘한다. 그런 걸 이렇게 걸어놓고 어떡해, 너무 잘해. 살짝 부어 올려주는 갬성 램프. 이거지. 어떡해. 이래서 돈 쓰는 건가? 이 조명도 샀다. 에헤. 아, 근데 이거 땅바닥 다는 거 조금 아쉽다? 벌써? 해가 지고 있다. 오늘의 저녁 조개구이. 어떻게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옥수수의 날이구나. 아, 설탕 완전 맞고. 좀 더. 살이 안 찌는 게 신기할 정도야. 대충 섞어주고. 나 이제 좀 고급져졌을 수도? 어, 이씨, 아까 미안해. 미안할 건 없지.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내 자신아 미안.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하나 더? 여기다가 옥수수 콩까지. 끝장나죠? 이 날카로운 백합 때문에 봉투가 깨졌던 걸까? 들어가 있어. 버릴까? 꼬막인가? 뭔가 꼬막처럼 생겼어요. 제가 조개는 잘 몰라요. 근데 뭔가 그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조개보다 중요하니까 더 가운데로 와. 치즈를 올리는 거예요. 어, 진짜 이 센스 어떡할 거야. 너무 잘 챙겨왔어? 청양고추를 잘게 잘게. 벌린다 벌린다. 치즈를 또 올려줍니다. 저는 치즈 귀신이니까요. 초장도 준비했어. 어, 눈뽕 심한가? 괜찮죠? 먹어도 되겠는걸? 황도판가? 파슬리까지. 감성 놓칠 수 없잖아? 먹어볼까? 내장을 떼어주라는데 내장이 없는, 없는데? 아! 어우, 짜! 음! 괜찮은걸? 술이나 한 잔 따로 놓고 먹을까? 제가 원래 청아는 잘 안 먹거든요? 술집에서 비싸서?
하지만 마트에서 사니까 이천 원대 이천이백 원에 살 수 있더라고.
짠! 음, 와, 향이 대박 좋아. 초장 찍어서.
맛있다. 조개구이는 이 향기가 너무 좋아. 사실 직접 먹을 때보다 냄새를 맡을 때 더 맛있게 느껴진달까? 마치 이 연기들이 눈가루 같네요. <laughs> 오늘은 그냥 기분 좋은 날. 조개구이 맛있게 먹는 방법. 초장을 찍어서 기다려줍니다. 식죠? 술을 따라줘. 바로 원샷 때려. 땅! 다음 조개구이 먹고 음, 또 국물을 살짝 먹어주면 아, 완전히 조개야. 그쵸? 조개니까 조개죠? 와, 아, 눈 내려. <laughs> 옥수수콘을 먹어볼게요. 그렇게 뜨끈 맛은 아니지? 아직 덜 취했나? 근데 진짜 맛있었거든. 이거 서비스로 주셨거든요? 콩합스? 짬뽕에 들어간 것만 먹었지. 이렇게 생겼다. 점점 잘 익었어. 보이나? 오! 완전 좋아. 원래 조개를 좀 손질을 한 다음에 파랑 양파 썰고 토마토 소스 같은 걸 할까 했지만 토마토를 까먹었지 뭐야? 근데 이렇게 먹는 것도 담백하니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할 일이죠. <laughs> 조개와 옥수수콘을 같이. 음, 이거였어? 어, 청어 맛있네. 근데 막 소주보다 천 원 더 비싸게 사 먹을 정도는 아니고, 야, 이렇게 마트에서 샀을 때 아, 개안타. 어, 쫄깃쫄깃해. 문제는 이제 조개가 입을 안 벌린다는 거? 이 친구들 억지로 벌리게 해야 되나? 제가 또 한입 하거든요. 구운 파스. 응? <gasps> 구운 파 이렇게 맛있었어? 프레쉬하면서도 아삭아삭한 식감. 그리고 불의 향? 달콤한데? 조금 신이 나네요. 역시 안주가 맛있으면 행복하다니까? 곧 가을이 끝나고 겨울이 찾아오겠지? <laughs> 그 겨울에 나는 어떤 인생을 살고 있을까? 기대가 되네요. 혹시 여기다가 파까지 올려? 음, 진짜 행복할 것 같아. 같, 같아. 어, 진짜 왜 그러니, 너? 취했나? 점점 맛있어져? 파이팅!
조개수도 즐거운지 입을 활짝 벌리고 있어요. 이런 건 또 먹어줘야죠. <laughs> 다행히 이 조개살들이 팍 탄 게 아니고 야들야들하니 부드러워서 마치 그냥 조개탕을 먹는 것 같은? 혹시 내가 너무 잘 굽나? 진짜 못하는 게 뭐지? <laughs> 오늘도 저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짠! 아으. 아! 끝장난다. 그리고 조개. 음. 그리고 옥수수콘. 음. 음. 조개 두 개를 먹는다면 조금 다를까? 음. 큰 조개. 이렇게 좋은 날 야외에 앉아서 조개구이를 먹는다? 이보다 더 좋을 수도 없지. 짠! 아유. 파 소중해. 파 다시 봤다. 너무 맛있다. 오늘의 엠브이피는 구운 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탕탕탕 축하드립니다.
아, 노래는 너무 좋아.
별도 이쁘다. 완전 가뿐해. 짠! 아으. 아, 양치하는 기분이 드는 것 같기도 해. 좀 더 상큼해서? 정리 끝. 왔던 길 그대로.